이번에는 여덟 번째 강좌 농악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농악 부분은 제가 <clears throat> 잠깐 살펴보니까 지난 시간에 배운 강강수월이라는 작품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세밀히 설명하는 과정같이 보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마도 우리 파워디렉터 강좌 중에서 거의 정점을 찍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이 어렵다기보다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그 오밀조밀한 관찰, 그죠? 정신 집중시키는 그런 작업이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농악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여기 지금 샘플을 치우지, 샘플을 치우기 위해서 라이브러리 비우기 해서 그 다음에 자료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 위해서 동영상의 파워디렉터 중에서 농악이라는 부분 들어갑니다. 농악에 들어가면 자료가 풍물놀이 일, 이, 삼에서 세 개 동영상이 있습니다. 이 동영상만 세 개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육 대 구로 한다니까 십육 대 구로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단위에서는 뭐냐면 다듬기라고 해가지고 교과서는 백육십일 페이지인데 그 잘라내기의 다른 부분, 잘라내기를 다른 방법으로 하는 방법. 잘라내기라면 이제 우리 불필요한 영상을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우선은 그 풍물놀이 일을 좀 타임라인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 내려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기를 하는데, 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기냐면 제가 얼핏 좀 보여드릴게요. 일 분 사십오 초 경에서 뭔가 불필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일 분 사십 초 한번 가보죠. 어떤 게 있나. 이 공일 사십오 초입니다. 이게 공일 사십오 초 여기서 영상을 키워보겠습니다. 아, 여기 사람이 지나가네, 보니까. 이제 이런 영상을 찍다 보면 종종 발생하는 거죠. 우리가 비디오나 캠코더 찍을 때 여시 찍는데 앞으로 사람이 지나가면 아주 그, 그 어려, 어려워지죠. 이런 부분에서 이 영상을, 영상을 제거하는 것. 자, 그러면 지난번에는 아주 간단하게 영상을 양, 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기 위해서 없애본데, 이번은 조금 다른 방법입니다. 그러면 우선은 일 분 사십오 초 있으니 일 분 사십오 초에다 영상을 맞춰 놓겠습니다. 여기다가 여기 지금 타임 막대, 시간 막대가 여기 있는데, 시간 막대 보면 네모에 노란, 그 노란 막대가 또 생기죠. 그걸 살짝 좌로 우로 움직이면, 왜냐면 이 이후에 사십오 초, 일 분 사십오 초 이후에 사람이 지나서 그 부분을 없애기 위하니까 우로 좀 옮겨보겠어. 우로 옮기는데 그 시간 막대 역삼각형, 역삼각형 밑에 마우스 갖다 대면 노란, 노란 사각형이 생깁니다. 노란 사각형이 생길 때 그 상태 그대로 옆으로 옮겨봅니다. 그럼 노란 줄이, 노란 줄이 생성이죠. 노란 줄. 이 노란 줄을 저기 미리 보기에 시간을 체크하면서 한 십 초 끌어보면서 십 초, 사 초, 육 초, 구 초, 십 초, 십 초 이십이까지 왔네요. 십 초, 십 초 공칠 프레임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여기 지금 노란 선 두 개가 만들어지고 가운데 노란 색깔 표현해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십 초 공칠 프레임인데 이것을 지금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냥 여기서 그냥 여기 잘라내기, 두 번째 잘라내기 하면 바로 잘라지면서 왼쪽으로 하-, 영상이 합쳐집니다. 이 과정이죠. 그러니까 십 초가 줄어들면서 바로 영상이 줄어드는 것. 이게 이제 지금 이번 시간에 배우는 잘라내기 방법이죠. 우리가 동영상에서 시간 막대를 우나 좌우로 움직여서 잘라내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에, 동영, 풀물놀이 일이라는 동영상이 일과 이로 나눠졌습니다. 나눠졌죠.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 비디오 자르기, 비디오 자르기는 뭐냐면 이 중에서 일정 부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하단에 있던 일정 부분이다. 상단에 있던 일정 부분을 제거시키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그럼 일 번에서 오른쪽을 선택, 오른쪽, 오른쪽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파워 도구라고 있습니다. 파워 도구, 파워 도구 눌러서, 눌러서, 그 다음에 비디오 자르기, 비디오 자르기입니다. 비디오 선택한 다음에 비디오 자르기, 비디오 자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런 영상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데, 이건 이제 이 영상 특정한 부분을 클로즈업 시켜서 시간 조정하는 거죠. 여기서 현재 이 앞에 큰 영상이 보이는 것이 오른쪽에는 조그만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절점이 여덟 개가 있고 가운데 파란 점이 있습니다. 이 파란 점은 마우스 갖다 대면 이렇게 막 영상이 움직이는 겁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절점을 한번 바꿔볼게요. 조절점. 조절점에 가서 오른쪽 상단에 조절점 내림이 이렇게, 이렇게 영상이 줄어들고, 여기서 이 파란 점을 가지고 움직이면 영상이 움직입니다. 이러는 걸 얘기합니다. 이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 형 방법을 좀 배우는 겁니다. 여기서. 자, 이걸 다시 원상으로 바꿔놓고요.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원상 바꿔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조절점에는 설명드렸고, 가운데의 파란 점은 자, 마크가 있을 때 움직이면 동영상 움직인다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밑에, 밑에 보면은 왼쪽에 빨간 마크, 오른쪽에 노란 마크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 시, 이, 이 전체 시, 구간에서, 구간에서 우리가 작업을 하겠는데, 사분의 일 위치한다. 여기, 여기는 사분의 일 위치면 여기가 되고 여기가 되겠죠. 사분의 일 위치. 클릭 한번 해보세요. 사분의 일 위치 클릭합니다. 클릭하니까 삼각형 마크가 생기네요. 여기서 보면 여기에 마크가 생겼을 때 아래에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현재 위치에 키프레임을 추가시킨다 그런 얘기로 되어 있네요. 클릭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점에 빨갛게 되면서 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흰 점이 빨간 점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조절점을 오분의 삼 정도 줄이랍니다. 오분의 삼 줄이면 어느 정도 될까요? 잠깐만 좀 줄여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줄여 오분의 삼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분의 삼 이 정도라고 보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우하단, 그럼 이 가운데 이 파란 점을 끌고 우하단이 오면 되겠죠. 우하단이 이렇게 봅니다. 그럼 보이시는 거 이쪽 우측의 상단의 이미지만 지금 보이겠죠. 요 밑에 있는 그 붉은색이 하나도 안 보이죠. 이것만 선택된 거죠. 예. 자, 우하단을 옮겨놓고 여기서 재생하면 지금 이 선택된 것만 여기서 재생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선택된 것만 지금 재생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여기 만 보이겠죠. 중단하고요. 이번에는 사분의 삼 위치에 사분의 삼 위치입니다. 사분의 삼 위치면 여기 이분의 사분의 여기 되겠네요. 클릭하고 클릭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사분의 삼 위치에 프레임 추가를 클릭하면 이게 빨간 점으로 바뀌었습니다. 빨간 점으로 바뀌고, 이번에는 다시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전 중복, 중복, 중복이려고 키프레임 중복을 클릭해서, 클릭해서 이전 프레임 중복이라고 클릭하랍니다. 이 번 이전 프레임으로 중복을 시켜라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 번에 네 번째 가서 이거를 백 퍼센트 원상 회복을 시키랍니다. 클릭한 다음에 그거 이거를 이제 백 퍼센트 원상 시키면 이게 이제 다 원래 모양으로 찾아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찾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확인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확인이요. 그러면 요 지금 저기 풍물 일을 나누는 것이 여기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의 영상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걸 한번 영상 한번 돌려볼까요? 이걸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풍물놀이 일. 이래서 전반부를 지금 제가 한번 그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